안 되지?
정말 낑겼어요?
어, 아, 굳이 이게, 이게 아닌데.
잠깐만.
기사님.
빵아요. 왜 이렇게 쿵떡쿵떡
왜 그래요?
지금 갑니다. 네, 이거 갑니다. 네.
왜 이래?
갑니다. 갑니다.
오, 뺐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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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 한숨 자야겠다.
옆에 분 저랑 커플룩이네요.
안 보이는데.
누구 노래방 노래방 좀 틀어봐봐 여기.
같이 음악 없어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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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Presenter of love, unity, peace, and harmony, we should be fighting and fear, money and cash. We reverse to the blue ark of the colonel.
그래 그래.
여기 여행
질라요?
아, 기사님 도로로 가요. 아이고.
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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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내 머리.
아이고.
여기서 저 다음으로 나이 많으신 분이 누구죠?
저요.
닥터 리드님.
코코링님 몇 살? 아, 아 네.
말을 갑자기 해주세요.
그, 나, 그 나이 먹은 게 그렇게. 음. 그래요.
아 깜짝이야. 아, 이게 뭐야 이거 너구리야?
<laughs> 코코링 얼굴 노, 너구리걸?
아, 코코링 깜짝 놀랐네요. 너구리다. 진짜 깜짝 놀랐다. 와.
너구리다.
아이 진짜 아유.
다들 안전벨트 하셨습니까?
버스에 안전벨트가
안전벨트요? 이거 없어요 원래.
곧 이륙합니다.
여기 없네요.
아니.
<laughs> 이륙합니다.
우리 비행기 승객 여러분, 우리 비행기 곧 이륙하오니.
안녕하십니까. 이 비행기의 기장 개복어입니다.
근데요.
우리 비행기 우리 비행기 도시를 떠나 도시를 떠나 안전하게 안전하게 바다로 이동 중입니다. 가시는 게
선반. 아 죄송합니다.
망했어.
망했어.
선반 및 좌석을 좌석 등받이를 원래대로 해놓으세요.
왜 왜 등받이 내가 원래대로 해놔야 돼?
우리 비행기 이륙합니다.
<laughs> 아, 이륙하니까?
네.
<laughs> 다 고려장 시키고 싶다. 아, 자,
진짜 타이탄 타면 좋겠다 차라리.
싱탱님.
예.
이 이후에 그 놀러 갈 곳 해놨나요?
아, 네, 물론이죠.
아, 아, 네, 그 운송수단도 준비됐나요?
아, 예, 예, 예.
어, 그쪽으로 지금 나오나요?
뭐가요? 어떤 거요?
운송수단이요.
아, 아직이요.
소환 안 해.
일단 지금 제 이게 이 타고 있는 이게 그건데요.
아, 자, 그럼 제가 하겠습니다.
네.
어. 말이 어려워 저라 저 친구랑 얘기하려면.
일단 바다 가는 건가요? 우리?
어, 다 근데 너무 이렇게 밋밋하게 가면은 여러분들 어, 여러분들 재미 없을 텐데 적극적인 사람이 표를 많이 받게 돼 있거든요.
여러분 항상 여행 갈 때 엠피쓰리 꼭 자는데.
빨리
제가 카주 한 잔 불겠습니다.
안 돼요.
한 잔.
자, 자 코코링이 카주 한 잔 있겠습니다.
네.
꺾기 봐. 아, 나, 나는
나는 아니야.
미친 듯이
외쳤어.
야, 자 박수.
박수.
와, 짝짝짝짝.
자, 우리 고려관광 다 도착했습니다. 내리시면 됩니다.
와.
와.
멀리 났었는데 다행이다.
어, 잘 뻔했어.
자, 다음은 자, 다음은 해변으로 나오시면 제가 개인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초특급
아, 이제야 삼 인칭이 되네요.
오.
요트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 오.
다들
와우.
오.
탑승, 탑승하시면 됩니다.
아, 미친 옷 가죽이라고 개느리네.
잠시만요, 여러분, 키미테 배부하겠습니다.
자, 하나 말씀드릴 건 이 요트는 사 인용이기 때문에 네 명만 앉을 수 있고
안착.
어, 어,
나머지는 서서 가야 합니다. 근데 서서 가시는 분들은 좋은 게 이름이 노출이 돼요.
누구 일로 오세요.
아.
아,
아, 아.
어떻게 앉아요?
자, F 누르시면 됩니다.
F?
음, 저 앞에 있는 의자 앞에서 F 누르시면 됩니다.
여기요?
야, 팔 벌리는 거 없냐 이거?
어 예.
이러고 가야지.
나 튕겼는데 뭐지?
저 조타 저 조타수예요, 조타수.
빠꽁님 튕기셨다는데요? 어, 빠꽁님, 아 잠깐만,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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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간다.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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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스톱. 빠꽁님 튕기시면 안 되는데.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세션들이 불안정해?
아, 그는 같습니다.
아, 이렇게 첫 번째 탈락자가.
간다.
아, 이렇게 이렇게 첫 번째 탈락자가.
자, 자, 이 빠꽁님까지 빠꽁님까지 하고 시간 관계상 다음부터는 현실 모드로 나가면 그냥 끝나는 걸로 하겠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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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가 어디가. 아, 불안하다.
음.
근데 운전을 운전을 왜 반인 반수가 하죠?
아 잠깐만.
우선 기다려주세요. 빠꽁님 초대 보냈으니까 빠꽁님 바로 들어오시고.
들어갑니다.
어, 신탱이 물에 빠졌다.
가디언즈 오브 갤럭시인가요, 이거?
진짜 그거
아, 잠깐만. 아, 왜 이래?
징탱아, 돌고래가 되지 마르구나.
우리 배 출발합니다.
아직 아직 출발하면 안 돼.
어.
빠꽁 금방 들어오네.
출발 안 합니다.
자꾸 누가 나한테 백만 원 bounty를 넣었지?
아, 진짜 저 아저씨 맨날 화장실 갔다가 늦게 와가지고 말이야.
생리현상인데 이해해주죠.
우리 요트, 우리 요트 출발합니다.
우리 모두 출발합니다. 손님 여러분들. 가면 돼? 가면 돼?
아, 출발.
어... 어, 어...
어, 떨어지는 거 아이가? 어, 바다.
아, 카주, 카주를 샀어야 됐어, 이거.
파도가, 파도가 세요.
여러분들 꼭 잡으십시오. 꼭 붙잡으세요.
어, 잠시만요. 참, 제가 운전 제가 운전하는 게 아니었네요. 잠깐 스톱, <laughs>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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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top it, stop it. 어, 앞에서 재롱잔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참가자분 어, 놔, 놔주세요.
네.
네, 핸들 놔주세요, 코코링님. 네.
네.
제가 운전.
붙었어 손에.
제가 본드가 있어가지고 네, 운전을 네.
어.
아, 쉬마려 어떡해.
출발, 아, 출발. 자, 출발합니다. 현실 모드이기 때문에 바다에 빠지면 죽는 거예요.
아.
조심하시고.
아, 잠깐만, 잠깐만.
좋아요.
이게 명당이지.
아, 변신이 간다.
잠깐만, 나 쉬마려.
센터는 내가 먹는다.
점점 밀리는 것 같은데 기분
뒤, 뒤에서 좀 조심 좀.
잠깐만, 왜 이렇게 밀어대요 사람들?
어, 나 튕겨나간다.
잠깐만, 밀지 말아요. 밀지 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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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사, 박사.
여러분들 침착하고,
밀지 마! 밀지 마라 했어.
뒤에서 이러지 말아주세요.
앞으로 와, 앞으로.
침착하고 가만히 있어.
침착해.
배가 흔들리잖아, 가만히 있어.
<laughs> 아니 이게 왜? 오오 점프 뛰는 거 봐.
와우.
포세이돈 만났네.
<laughs> 잘못하면 간다.
앞으로 오면 편해. 이렇게 앞에서 이렇게 해요. 이런 거.
아 진짜?
엄폐해, 엄폐. <laughs> 안 떨어져.
싱탱아, 싱탱아 살짝만 엉덩이 좀 쳐봐.
와, 야, 요트 잠수함 뺨치거든요 지금. 물속 들어왔다 나왔다.
아, 물 막 들어오거든요.
사장님.
여기가 런어웨이다.
반신욕 중입니다 지금.
어, 런어웨이.
마이크 잘 안 들립니다, 코코링님.
반신욕.
어, 잠깐만. 아!
아,
아, 좋아요. 하나는 죽었다.
아,
아, 무슨 아니,
죽는 거 봐.
저거 현실 보니까 죽이면 됩니까?
아,
하면 되지 않아?
익사하겠습니다.
따 따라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왜 사망해?
아니 죽으면
어, 어. 피나, 피나.
잠깐만, 저반. 어, 잠깐 도시에 저반하겠습니다.
잠깐만.
비상사태.
사장님 멀미납니다.
어, 귀 밑에 눈에다 붙이세요.
예.
네. 앞을 안 보면 됩니다.
예.
아니 저 요트인가?
기사님 링컨 링컨 닮으셨대요.
저요? 링컨 열여덟 살 때입니다.
싸 죽여도 되나요?
형 그들이 미국 가서 쳤다가 잡혀 죽어.
아 진짜?
어, 흑형들이 링컨은 링컨은 안 돼.
링컨 신이야?
건드리... 아, 신이야.
아니
흑형들의 수호신 링컨.
아니 고잉 메리오다.
아니
루피아 친구들이야.
너 내 동료가 되라.
어, 어, 선생님, 선생님.
아, 잠깐만. 아
저쪽에 포류된 우리 선원이 있습니다.
<laughs> 바로 구조하도록.
동료가 되라.
가까이 와요.
일로 와.
쭉 어서 어서 빨리 타라오.
내 동료가
아 잠깐만.
자, 손을 잡아줍시다.
어, 존나 못타.
아니 그냥 타.
기다려요.
가, 가까이 와서 스페이스바 누르세요.
이거.
F 눌러 F F.
아니 왜 잠수를 해?
그냥 배를 미는 거 아니야 뒤에서?
F 눌러 F.
아니 왜 잠수를 해?
자, 출발 출발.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아유
아니.
아니 나 F 눌렀는데. 아 죄송합니다.
안돼 이거 배 이거 큰일 나.
꾹 누르면 어떡해.
어...
나도 모르게 비, 비신사적인 행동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
아 진짜 진짜 진짜.
앞에 앞에 암 암 암초 조심하세요.
뺐어. 어?
슬슬 총을 꺼내야 된다 이 말이다.
나 누가 꺼냈어요 지금.
이거 그냥 다 죽어 그냥 바주카로 그냥 죽어? 어?
내 엘보가 용서하지 않을 거야.
오.
개복어님.
네?
질문 하나 해도 돼요?
네.
이 배 새우잡이 아니죠?
어.
어, 그런 거 아니고요.
어, 어,
와, 뭐야, 뭐야.
왜?
널뛰기 널뛰기 돼 널뛰기 돼. 난다요.
아이고야.
조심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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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나로호 기능이 탑재돼 있기 때문에. 어, 이거 절대 그 새우잡이 배 아니고요. 어, 여러분들의 그런 이렇게 심심할 때 얼마나 말씀을 조리 있게 재밌게 잘하는지 그런 걸 테스트하기 위한 하나의 장치입니다.
고고린 괜히 그 운전대에다가 본드 붙여놓은 게 아니네.
음.
다 이유가 있는 거였어.
철저한 계산 하에 이루어진 겁니다.
나 엉덩이에 붙여야지 안 되겠다 이거.
네.
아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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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밀해요.
그 F, 그 의자인 데서 F 누르면 앉아요.
안 앉아줘요.
아,
한번 떨어져.
지금
아, 아,
저럴 줄 알았어.
어? 탈락? 탈락?
빨리 구해.
어, 어떤 어떤 사탕놈이 날 때렸어.
아, 던졌죠.
아,
그 증인 제가 서겠습니다.
F 눌러 F 탔어?
나 축축해. 어, 탔어. 아, 네, 진짜 근데 축축해.
죽게. 어, 이.
옷 벗어서 말려 그러면.
위험해. 어, 이, 이, 이.
벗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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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그냥 흑심이 그냥. 이.
야망 있는 남자라.
이, 그 제가 한 손으로 운전하면서 총 쏠 수 있거든요.
벗어. 아.
머리 위에 이름만 뜨면 바로 쏠 테니까 조심하세요. 네.
아, 아, 어, 어, 어. 아니 뭐지?
방금 누구 나인틴 나인티 하면서
덤블링 아닌가요 방금 백덤블링.
이런
이거 수면 위로 어떻게 올라가? 수면 위로 어떻게 올라가? 나 수면 수면 위로 어떻게
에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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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스.
아 뭐.
야, 야, 무슨 폭탄 소리 나.
배바닥에 이렇게 피투성.
마사카?
하지마 진짜. 그 이거 이거 망치는 <laughs> 진짜 이거 나 씨포 민감해. 저번에 헤이아치 때문에.
씨포 민감.
죄송합니다.
시민 시민.
음, 씨포 씨포 절대 투, 터트리지 마세요. 손도 대지 마세요.
여기 있는데.
씨포 터트리면 안 됩니다.
내 자리 끌려나.
아, 좋구만.
씨포 터트리면은 터트리시는 분 컨텐츠 파괴자로 바로 블랙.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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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탱 떨어진다. 똥탱 떨어진다. 화장실 없어진다.
잘 자요 우리 애기.
아이키스 난 너무 달콤해.
누우면 누우면 엿대는 거야.
자리 좀 양보해 주실 분.
탱크 떨어지면 우리가 똥 쌀 곳이 없어요.
누우면 엿대는 거예요.
자리 양보.
아! 아니 몇 번째야 진짜.
자리 양보.
아 양보해달라며. 양보해줬더니 이거
뭐야?
바람 별지킴 좀 밀어낼 수.
아니 누가 자리 양보해달랬지 뛰어내리라 그랬습니까?
양보를 하면 안 돼, 양보를. 어.
출발.
아.
목숨을 양보하면 어떡해?
호보드네 이거.
자, 한, 사, 한 분씩 이제 어 우리가 직접 나중에 무슨 물론 지티에이를 자주 하긴 하겠지만 지티에이 말고 다른 게임들도 많이 할 거거든요.
네.
혹시 어 플래넷 그
오잉 오잉 오잉
용
오잉 오잉.
아, 널뛰기 하세요?
오잉 오잉이래.
용
오잉 또잉
오잉
오잉 또잉. 아, 잊혀진 그 이름이 생각나는구만.
카스문이다.
오잉 칼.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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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칼.
뭐 가만히 서 있어도 되네.
음, 가만히 서 계세요. 그냥 움직이니까 자꾸 날아가는 거예요.
맞아.
안녕히 계세요.
어, 어, 안녕하세요. 저기요.
누구야? 어, 어, 저, 저, 다 뛰어내린다.
가셨네. 난 차라리 저걸 탈래.
탔다 탔다.
더 이상 여기 타 있겠어.
못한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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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방금 알피지 누가 쐈죠?
별지기님이요.
아니, 알피지.
이명걸림.
이명걸림이요.
아, 연거라.
아니, 타지 말라고.
아, 연걸 아니 낑스맨의 센스를 볼라 그랬는데 네가 터트리면 어떡해. 아, 씨.
밑으로 들어가.
아, 뭐 하는 거야 별지기 빨리 와.
그냥
별지기 게이설 진짜였어 이씨.
핑크색일 때부터 알아봤습니다.
그것도 굉장히 패시브하는데요.
아, 아 이거 뺐을 것 같은데. 아 됐다. 아.
따다라다다다다. 별석천님.
예.
<laughs> 너 대답했어. 너 인정했어.
아, 왜 이렇게 자꾸 튕겨?
정잼.
누가 <clears throat> 누가 튕겨?
네.
파도 때문에 그래. 파도 때문에.
오면.
잠깐만, 누가 방금 뛰어내린 느낌인데?
잠깐 무릎에 좀 앉을게요.
잠깐만, 이 뭐야, 누가 지금, 지금 바다 지금 낙오자 없죠?
어, 어, 어,
물 들어온다. 물 들어온다.
아직은 없습니다.
선생님 근데 어디 가는 거예요?
파도가 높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해서 이 대륙 한 바퀴 도는 거예요.
잠깐만, 내 자리.
그냥 여러분들 재밌게 노나 안 노나 보는 겁니다.
크루즈네, 크루즈.
네네.
하나 떨어졌다, 떨어졌어. 오케이, 좋아. 하나 또 탈락. 좋아, 더 떨어져, 더 떨어져. 좋아. 별지 똥탱 까야지. 좋습니다.
화장실 가신답니다. 글 내려주세요.
아,
아, 쌀아 내려가셨답니다.
아,
죄송합니다.
일 번입니까? 이 번입니까?
야, 양쪽으로 내리지 마.
아니 이거 진짜 아 이거
아, 바다색이 갑자기 누 아니 누렇게 것 같아.
야, 야. 야, 낑스맨, 야, 야, 빨리 빨리 올라타봐, 빨리 올라타봐.
어어.
저 여러분 준비해요, 준비해요.
우리 제당 아, 하나 또 떨어졌어.
포격 준비. 포격 포격 준비.
아, 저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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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격 말고, 포격 말고, 저격, 포격 말고 저격. 이거 뺏어야 돼.
도전!
올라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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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타. 뺏어, 뺏어, 그 배 뺏어, 그 배 뺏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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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뺏어.
영양.
그렇지.
아, 아, 아! 잠깐 백병전!
아니 솜사탕을 솜사탕 왜 죽어?
왜 못 올라가는 거야 이거? 잠깐만, 왜 못 올라가니?
저좀
배 뺏었어요.
아이 잠깐! 아!
역시 최고 중에 최고는 마지막에 다
뺏었어요.
그냥
뺏으러 간다.
자, 여기 <laughs> 네 명 타세요.
뺏었어요.
잠시만, 잠시만. 왜
아, 아, 내가 적의 배를 뺏었다.
아 뭐야? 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요. 제가 뒤로
가세요.
야야, 나, 나, 나 안 탔어, 나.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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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잠깐만.
저기 저기 닥터리드님 태워야 돼요.
빼꽁님, 빼꽁님.
솜사탕은 버린다. 가자.
빼꽁님.
내가 뺏을게, 기다려.
이러면 안, 이러면 안 되지.
어, 타세요, 타세요. 어, 야, 이, 이, 해경, 아, 해경 붙었어. 아씨.
아, 나 잠깐만 자꾸 수영.
여러분, 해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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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경 잡아.
버려, 버려, 버려.
도셔! 경찰.
왜 왜 이래 왜 이래?
아유, 야, 헬기 떴다. 야, 야, 야.
잠깐만.
야, 야.
잠깐만.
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야, 다 떼, 다 떼, 저거 다 떼. 쟤네 다 떼라고.
좋아.
잠깐만, 나 대가리 날라갔어.
하야.
빨리 빨리 타세요, 타세요.
도망치겠어.
난리 났네.
우리끼리 쏘지 마, 우리끼리 쏘지 마.
아,
주, 죽으면 데리러 가기 힘들어. 어, 조심해, 우리 배 터져, 우리 배 터져.
진짜, 진짜.
결국 해적질이 됐네요.
같이 가요.
야, 네 개 됐어, 별, 쌍. <laughs> 아이, 미친. 잠깐만, 배, 배 접안하겠습니다. 해변에 접안하겠습니다. 해변으로 오세요. 다 해변으로 오세요.
네.
야, 안돼 안돼 안돼. 다 죽어야 돼.
못하나?
야, 이거 타세요. 나고자 이거 타세요.
자, 위에 있는 분들 레스터 쓸 수 있는 분들 레스터 쓰세요.
야, 신난다.
아, 아 몰라.
결국에 노략질 컨텐츠였네.
야, 누가 나한테 총 쏘는데요?
운전을 잘하시네.
자, 경찰 뛰신 분들 제 배로 올라타세요.
경찰이 나한테 총을 쏘고 있어.
여러분, 저 여기 누워서 일어나질 않아요.
잠깐만, 잠깐만, 경찰이 나한테 총 쏘는데.
아!
경찰 경찰 떼신 분들만 올라 올라타세요. 네.
어, 이거 가긴 가요 앞으로?
어, 갈 수 있어.
고링님.
네, 네.
잠깐만, 우리 너무 올라온 것
경, 경찰 뗀 사람만 다 경찰 뗀 사람만.
어, 나 경찰 세 개.
경찰 안, 안 뗐으면 죽어 빨리.
님들 기다리세요. 저 빨간 줄 없어졌거든요.
나 아무것도 안
네, 날 쏴라. 아,
님들, 님들 나 이제 빨간 줄 없어졌어요.
괜찮아, 괜찮아.
저 깨끗합니다.
나도 뗐다.
야, 그, 야, 잠깐만, 코코링.
네?
요트고 <laughs> 해변에다가 올려놓으면
네.
뺀 사람
걔가 엔진으로 밖으로 나가져요, 안 나가져요?
나가져요.
손 씻었어요.
안 나가져요.
아,
어, 어, 왜 이래 경찰? 어, 왜 이래? 어.